안녕하세요. 별다민입니다. 오늘은 고등 국어 문법, 그 중에서도 단어 쪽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단어라는 거를 설명을 하자면, 단어는 뜻을 지녀야 되고요. 그리고 홀로 쓰일 수 있어야 됩니다. 대표적으로 구별하자면 띄어쓰기 기준이라고 볼 수 있죠. 띄어쓰기 기준으로 홀로 사용되니까. 근데 여기다가 조사라는 것이 추가됩니다. 조사도 끊어서 구분해야 돼요. 그러니 단어 예시를 들어드리자면, 예를 들어 예문을 선생님이 학교에 가신다 라는 문장을 쓰게 되면 여기서 단어의 개수를 한번 찾아보면 먼저 띄어쓰기대로 끊어줍니다. 그리고 조사에 끊어주고요. 조사 2 끊어줍니다. 이렇게 단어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단어의 다섯 개가 되게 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은 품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어에는 품사가 8개가 있죠. 근데 국어에는 품사가 9개가 있습니다. 한번 품사를 분류해보자면, 먼저 품사는 불변어와 가변어로 나눌 수 있습니다. 여기서 가변어는 용언이 하나 있고, 그리고 불변어는 다시 또 4개로 나뉘는데, 먼저 체언, 그리고 수식언, 독립언, 관계언입니다. 자, 가변어 중에 용언에는 딱 두 가지 있어요. 동사와 형용사. 얘네들은 형태가 바뀔 수 있어서 가변어고요. 그리고 용언입니다. 동사도 활용이 많고 형용사도 활용이 많기 때문에 가변어에 들어간 것입니다. 그리고 체언에는 세 가지가 있는데, 명사, 대명사, 수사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수식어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 관형사와 부사입니다. 독립어는 혼자 쓸 수 있는 말이기 때문에 아, 와 이런 감탄사겠죠. 그리고 관계언에는 조사가 해당합니다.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부분은 이 관계언 중에서 살짝 넘어가 있는 부분이 있어요. 관계언이면서 가변어에 살짝 넘어가 있는 놈이 있는데 얘네가 뭐냐면 얘네가 서술격 조사입니다. 얘네는 가변어에 해당합니다. 그 다음은 먼저 그러면 체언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체언의 가장 앞에 있는 게 명사니까 명사부터 설명을 하자면 명사는 두 가지의 기준으로 두 번 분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첫 번째 기준은 보통명사와 고유명사로 분류할 수 있는데요. 보통명사는 뭐냐면 그냥 고유명사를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고유명사는 뭐냐면 특정 대상의 이름이나 명칭 등을 얘기합니다. 예를 들어 뭐 안중근 선생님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서울, 그 다음에 뭐 사람의 이름 같은 거, 그런 것들이 고유명사에 해당하고 나머지는 전부 다 보통명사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기준으로 자립명사와 의존명사가 있는데요. 이제 자립명사는 뭐냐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의존명사를 제외한 나머지거든요. 모든 고유명사와 보통명사가 여기 안에 해당됩니다. 의존명사는 뭐냐면 꾸며주는 말에 도움을 받습니다. 이 꾸며주는 말은 관형어죠. 이 관형어는 체언을 수식합니다.
그래서 의존명사 예시를 들자면 뭐 뭐뭐 할 것이다, 뭐뭐 할 수밖에 없다, 뭐뭐 할 리가 없다, 그 다음에 뭐뭐 할 따름이다, 뭐 이런 것 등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예시를 들어드리자면 뭐가 있을까요? 음, 음, 먹다라고 예시를 들어볼게요. 그러면은 먹을 음식이 없다. 여기서 이 먹을의 수식이 그 음식을 가리키고 있잖아요. 채우는 수식하니까. 근데 이 먹을을 없애보세요, 한번. 없앴을 때 이 문장이 말이 되나를 비교해보는 거예요. 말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 음식이란 거는 자립명사입니다. 근데 여기서 만약에 여기를 여기 나온 것처럼 것 같은 걸로 해볼게요. 이렇게 했을 때는 이거를 숨기게 되면 문장의 의미가 이상해지죠. 그렇기 때문에 것은 의존명사가 되는 것입니다. 네, 이번 시간은 이 정도로 하고 다음 시간에는 대명사와 수사에 대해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